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병꽃이 너무 예쁘게 피어 있죠. 일산에 있는 희순 야생화입니다. 자, 요즘에 또 누운 주름들이 새로 요렇게 싹 잘라주고 나면 새 잎을 올리고 꽃도 또 요렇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뭐 배롱나무들 또 수국들 무지하게 흐드러지게 피어 있고요. 이거는 배풍등이네요. 이쁜 꽃 피워주고 있고요. 오늘도 또 새로운 꽃들이 이웃님들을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가을이 시작이 되려고 하니까 이 새로운 꽃들이 많이 나와요. 여기 병꽃도 여기 나와 있네. 무궁화, 숙근 코스모스들. 자, 하나하나 또 이제 아이들 얼굴을 보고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이 일산 희순 사장님 댁에는 물론 묵은 아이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묵은 아이들은 이제 가지치기 해주고 그래갖고 아직까지는 그렇게 모양이 썩 예쁘지는 않죠. 이제 9월이 지나고 이렇게 되면 가지치기 한 곳에서 새로 잎을 내서 되게 예뻐지겠지만 지금은 이제 묵은 아이들답게 지금은 조금 모양이 덜합니다. 그런데 그런 아이들도 많이 있는데 오늘 나온 아이들은 사장님이 새로 데려오신 아이들이에요. 농장에서. 이번엔 또 사장님이 먼 곳까지 발품을 팔아서 데려오신 아이들이라고 합니다. 자, 요게 솔잎금계국입니다. 이게 다 숙근 코스모스 종류이죠. 그래서 월동을 기가 막히게 잘하는 아이들입니다. 솔잎금계국 색상 보세요. 요게 노랑과 자주색이 싹 그라데이션이 돼서 아주 무지하게 이쁜 아이입니다. 자, 요거는 15cm짜리 솔잎금계국이에요. 요거는 10,000원씩입니다. 월동 다 잘 되고요. 그리고 요 아이는 솔잎금계국인데 요거는 기본 포트예요. 기본 포트에 있는 아이라서 요 아이는 4,000원. 그리고 빨강색으로 꽃을 피우죠. 자, 요 아이도 숙근 코스모스 종류입니다. 자, 썬빔 요것도 4,000원이에요. 요것도 월동이 무지하게 잘 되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미니 추명국인데요. 아, 정말 농장에서 이게 저기 한 아이들은 벌써 좀 달라요. 그죠? <laughs> 꽃몽을 잔뜩 물고 있고요. 아주 15cm짜리 풀분에 소담스럽게 풍성하게 심겨져 있습니다. 미니 추명국이 요게 12,000원이라고 했어요. 일반 키 큰 추명국 아니고 요거는 미니종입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그냥 미니종이 아니고 그냥 추명국이에요. 3,000원씩입니다. 기본 풀분. 근데 이 추명국들이 노지 월동이 가능하다고 하죠. 자, 햇빛 잘 드는 그런 정원에서 월동이 가능하고, 좀 아무래도 정원이 북향이라던가 좀 그러면은 그렇죠. 그러니까는 그럴 때는 좀 보온을 좀 해주시던가 아니면은 베란다에 데리고 계시면은 뭐 안전빵으로 월동을 하는 아이들 되겠습니다. 미니 추명국은 12,000원이에요. 이거는 15cm짜리 풀분이고 그냥 추명국 이 아이는 기본 포트에 3,000원 판매합니다. 월동은 잘 되는 아이들도 나와 있어요. 그리고 요게 이제 찔레 장미들이 야, 깔끔하죠. 이 농장에서 해서 나오는 아이들은 이렇게 깔끔해. <laughs> 자, 노란색 있고요. 요거는 진분홍색이에요. 자, 이렇게 두 색상을 같이 놓고 볼게요.
너무 예쁘죠? 노란색도 예쁘고 찐 분홍색 요 아이도 예쁘고. 자, 이렇게 분홍색, 노란색 두 가지 색상 나와 있는 찔레장미입니다. 요 찔레장미들도 월동을 굉장히 잘하는 아이들이에요. 5,000원씩입니다. 기본 포트고요. 요즘에 또 용담이 마구 마구구 나옵니다. 용담이 뭐 보라색, 흰색, 분홍색 세 가지 색상이 있는 건 이웃님들 다 아시죠? 자, 보라색 용담은 여기 15cm짜리 큰 풀분에 있는 아이도 있습니다. 요거 12,000원이고 이제 기본 포트는 4,000원이에요. 요게 이제 흰색 용담하고 보라색 용담만 기본 포트가 4,000원이고요. 분홍색 용담은 5,000원이라고 합니다. 분홍색이 1,000원이 더 값이 나가네요. 자, 무지하게 저기 풍성하다 얘들도. 이게 노지 월동이 가능하대요. 그런데 이제 실패하셨다는 이웃님들도 계신데 그런 아이들 그냥 좀 불편하시면은 베란다에 데리고 계세요. 그게 안전빵이죠. 저도 뽁뽁이 하우스에서 저는 월동을 시켰어요. 이 용담 작년 겨울에. 그런데도 그냥 노지 월동은 안 시켜봤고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못 드리겠네요. 하지만 사장님들께서 다 말씀하십니다. 이 용담이 노지 월동이 가능하다고. 그러니까 이제 작년에 실패하셨던 분들은 올해는 베란다에 데리고 계세요. <laughs> 흰색 보라색은 4,000원이고요. 분홍색 5,000원입니다. 그리고 보라색 15cm 요 아이는 12,000원 요렇게 되겠습니다. 요번에 보실 꽃들은 이제 국화라는 이름을 달고 나온 아이들이에요. 고산국화, 해변국화, 요거는 무슨 국화야? 아, 백봉국화, 분재국화라고도 하죠. 이게 백봉국화 요렇게 있는데 이 고산국화 묵은주라고 합니다. 이 고산자 이름이 제가 이제 전에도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어요. 이 고산이란 이름이 들어간 아이들은 높은 산에서 사는 아이들이라서 습도 높고 좀 뜨거운 걸 좀 굉장히 어려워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여름에는 장마철 이럴 때는 좀 그늘에 두시기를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이거는 요 하우스 안에서 있었으니까 아이들이 아주 상당히 쌩쌩하네요. <laughs> 묵은주예요. 더군다다가. 그래, 요거는 10,000원씩입니다. 고산국화. 월동을 잘하는 아이들이죠. 요런 국화 종류들은 10,000원. 그리고 요거는 백봉국화. 요게 이제 분재국화라고 하는데 꽃이 무지하게 이쁜 아이입니다. 요것도 노지 월동이 가능해요. 그리고 3,000원이고요. 요거는 해변국화라고 합니다. 해국이라고 또 따로 있어요. 이름을 뭐 뜻을 풀이하면은 해변국화나 해국이나 같은 뜻인데 그래도 요거는 해변국화라고 나오고 해국이라는 아이는 잎이 좀 요렇게 더 납작하면서 좀 약간 끈적임이 있어요. 그거는 해국, 요거는 해변국화. 참 종류가 많으니까. <laughs> 요거 3,000원씩입니다. 해변국화 역시도 요 아이도 월동을 잘하는 아이입니다. 3,000원.
자, 그리고 요즘에 이제 후록스 꽃들이 진짜 진짜 정원을 빛내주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요런 색상이 있고요. 이거는 진분홍 색상입니다. 요런 이제 빨강 후록스, 얘는 미스 페퍼라고 하는 아이네요. 요렇게 분홍색 그라데이션이 싹 된 아이, 이건 미스 페퍼라고 하는 아이예요. 이거는 15cm짜리 풀분입니다. 10,000원이에요. 요 후록스들 월동 다 잘합니다. 그리고 요쪽에 이제 빨강 후록스라고 써있는 아이, 요 아이는 기본 포트에 3,000원이에요. 요것도 작아도 월동 잘하죠. 꽃몽을 보세요. 바글바글 꽃몽울이 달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향등골풀이에요. 이게 꽃이 피면 무지하게 이쁘잖아요. 이제 요런 아이들은 지금 아직 키가 많이 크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지금 데려다가 심으시면은 키를 키워주면서 꽃을 무지하게 많이 달아줄 거예요. 향등골풀, 요 아이도 노지 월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기본 포트 3,000원씩이고요. 오가피, 이거 열매 우리가 먹는 거잖아요. 오가피. 근데 이거는 잎도 무늬네요. 살짝 무늬가 들어가 있어요. 오가피 요거 10,000원이라고 합니다. 요것도 이제 토종식물이기 때문에 요 아이도 월동이 가능하게 되겠습니다. 자, 목대가 글쎄요, 우유 빨대, 주스 빨대 그 중간쯤 되는 그런 목대를 가졌네요. <laughs> 요것도 무늬가 살짝살짝 들어가서 참 예쁘다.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는 않네요. 10,000원씩입니다. 요거는 이제 정원에다 심어 놓으시면은 오가피 열매, 약용으로 쓰는 그런 열매도 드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애기취예요. 취. 애기취 3,000원이에요. 요런 취나물, 요것도 취나물 잎을 닮았네. <laughs> 자, 요런 애기취도 노지 월동을 잘하는 아이죠. 자, 요런 거 정원에다 심어 놓으시면은 꽃도 좀 이 취나물 꽃도 있더라고요. 꽃이 참 예쁘던데. 자, 3,000원씩입니다. 애기취 노지 월동 가능하고요. 제가 좋아하는 여우꼬리 있습니다. 15cm짜리 풀분이에요. 요거는 10,000원입니다. 이거는 노지 월동 안 돼요. 엑스표 해놓으셨네. 노지 월동은 불가하고 베란다에서 월동이 가능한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물 주실 때는 요 꽃을 조심해서 물을 주셔야 해요. 저면관수를 하시던가 꽃 없는 부분을 피해서, 꽃 있는 데를 피해서 꽃 없는 부분으로 이렇게 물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꽃이 요게 꽃인데 여기에 물이 닿으면 미워져요. 잘 아시죠? 이호님들도. 자, 참 예쁜 아이죠. 자, 이거 10,000원씩입니다. 이거는 월동이 불가하고요. 베란다 데리고 계세요. 그리고 능소화는 능소화인데 분홍색 능소화입니다. 예쁘지요. 연한 분홍색, 연한 보라색 같기도 하고 연한 분홍색 같기도 하고. 근데 여기 이제 분홍색 능소화라고 나왔습니다. 이제 능소화니까 이 아이도 월동이 잘 되죠. 이거 덩쿨식물입니다. 그래서 담장 같은데 시골에 가면은 뭐 이 능소화들 거의 다 많죠. 집집마다 능소화는. 근데 그런 거는 좀 빨강색, 주황색 능소화고 요 분홍색 능소화는 조금 귀한 아이입니다.
가격 저렴할 때 데려가시면 되겠네. 3,000원씩이에요. <laughs> 그리고 청화쑥부쟁이도 아직 꽃을 피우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청화쑥부쟁이들이 꽃을 많이 피울 계절이 됐어요. 이것도 월동이 가능합니다. 3,000원씩이에요. 노지 월동 가능하고요. 아우, 깔끔하고 또 아이도 풍성하고 가지수도 많네요. 3,000원. 자, 청화쑥부쟁이 3,000원 보여드렸고요. 이거는 왕관쑥부쟁이입니다. 이 아이 역시도 3,000원입니다. 쑥부쟁이니까 왕관쑥부쟁이 역시도 노지 월동이 가능한 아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꼬리풀을 보겠습니다. 이게 이제 복래 꼬리풀이에요. 요도 이제 꽃 화형이 어떻게 보면 그 붓들레아하고 약간 비슷하죠. 그렇게 타원형으로 꽃을 피웁니다. 아이고, 요 아이도 꼬리풀 역시도 지금 월동을 굉장히 잘하는 아이예요. 15cm짜리 풀분에 살고 있는 아이는 요거 10,000원이에요. 10,000원이고 여기 기본 포트도 있습니다. 3,000원인데, 자, 이 15cm 10,000원짜리 풀분에 있는 아이는 요거 보라색이고요. 꽃이 요렇게 보라색이고요. 또 요거 기본 포트 3,000원짜리 아이는 꽃이 하얀색입니다. 자, 색상 잘 구분하세요. 복래 꼬리풀 작은 아이 하얀색 3,000원, 보라색 15cm짜리는 10,000원 요렇게 판매를 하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뒷줄에 보니까 자귀가 나왔습니다. 자귀는 요 잎도 참 예쁘죠. 아기자기. 어떻게 보면 그 마오리 소포라를 좀 닮은 듯한데 요 자귀가 꽃이 무지하게 예뻐요. <laughs> 요거는 고려자귀라고 합니다. 50,000원이래요. 와, 진짜 대품, 왕대품. 아우, 이 목대 굵기가 제 가장 굵은 거는 제 새끼손가락 굵기만 해요. 이쪽에 있는 아이. 요 자귀는 또 월동이 좀 불가하다고 하는 것 같아요. 자귀나무 요거 50,000원이에요. 예, 들어오는 입구에서 이 병꽃을 봤죠? 묵은 아이입니다. 대품. 자, 제 새끼손가락보다도 굵어요. 검지손가락 굵기만한 이런 목대. 아래 밑둥 목대야. 뭐 이거는 제 엄지손가락보다도 굵고요. 제 손가락 두 개 굵기만은 합니다. 자, 꽃 많이 폈다. 이 병꽃은 월동이 되는 아이죠. 근데 올해도 제가 병솔꽃을 못 봤어요. 병솔꽃은 월동이 안 되지만 그 아이도 꽃이 굉장히 예쁜데. 자, 이거는 병꽃입니다. 빨강색 병꽃. 요 월동이 가능하고요. 대품입니다. 35,000원이에요. 목대 굵기 무지하게 굵고, 그리고 또 요거는 작은 아이예요. 기본 포트에 있는 아이. 요거 빨강 병꽃. 요 아이는 8,000원이라고 합니다. 작아도 병꽃이니까 월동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번에는 요게 풍년화인데요. 풍년화 꽃도 그 제가 이제 총채를 비교를 해드렸는데 총채보다는 예쁘죠. 그렇게 꽃잎이 가닥가닥 갈래갈래 그렇게 열리는 아이예요. 그런데 요거는 이제 자엽입니다. 잎도 자색. 여기에 그런 꽃이 달리면 무지하게 이쁘겠다. 자엽 풍년화입니다. 오, 가격도 저렴해요. 25,000원입니다. 외대로 멋있게, 오, 멋있게 키워놓으셨네. 25,000원. 요것도 노지 월동이 가능하죠. 풍년화들은.
잎도 예쁘고 꽃도 예쁜 아이입니다. 자엽풍년화 25,000원이고요. 이거는 이제 겹무궁화인데 이 겹무궁화를 제가 지지난 영상에선가 올려드렸습니다. 인기 폭발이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아마 품절이 됐었던 것 같아요. 또 데려오셨답니다. 특대품, 요거 단품이래요. 요거 하나래요. 연보라색. 예쁘기는 참 예쁘지요. <laughs> 자, 70,000원입니다. 요즘에 길에도 보면은 이 무궁화가 핀 지가 한참 됐어요. 그 전에 우리 친정엄마 말씀이 무궁화 피고 100일이면은 서리가 온다는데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는 무궁화를 볼 때마다 그 우리 친정엄니 말씀 생각이 나요. 정말 100일이면 석 달이잖아요. 무궁화가 한 8월 중순 이렇게 피면 8, 9, 10, 11. 그렇죠. 11월 달이면은 서리가 오죠. 11월 이제 맑게 되면은 옛날 노인네들 말씀이 틀린 게 하나도 없습니다. <laughs> 자, 연보라색 겹무궁화 요거 특대품 요거 하나라고 합니다. 달랑 하나. 70,000원이에요. 목대는 뭐 제 손가락 두 개 굵기만 하고요. 아, 여기 꽃몽울도 무지하게 많이 달려 있어요. 연보라가 아니고 이제 꽃몽울은 좀 진보라고 꽃을 피우니까 이렇게 연보라가 됐습니다. 70,000원이에요. 자, 이 꽃이 펜탁스인데 여기 와 있네요. 아, 꽃이 예쁘니까 사장님이 데려오셨구나. 지금 색상이 분홍색, 흰색, 빨강색, 보라색 요렇게 네 가지 색상이 나와 있습니다. 요게 가격이 보라색은 5,000원, 또 다른 거는 아, 요게 지금 하나에 다 5,000원씩이에요. 그래갖고 네 가지 색상 다 합해서 20,000원이라고 합니다. 아유, <laughs> 펜타스예요. 이름은 이웃님들 잘 아시니까 뭐. 자, 4종 세트에 20,000원이고요. 하나씩 낱개 판매도 가능합니다. 흰색, 분홍색, 보라색, 빨강색 요렇게 네 가지 색상 있어요. 세트로는 20,000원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사랑 풍로초가 또 나왔네요. 풍로초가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합니다. 참 힘든 시기를 견뎠죠. 이 풍로초들도 참 이 더위에 굉장히 약한 아이들인데 이 잎도 굉장히 여리고 약하잖아요. 꽃도 여리고. 그래도 어떻게 여름을 잘 지내주고 이겨주고 나왔습니다. 찐분홍색 있고요. 분홍색 있고요. 하얀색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여기 분홍색 겹풍로초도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 4종 세트가 16,000원이래요. 그러니까 하나에 4,000원씩이죠. 겹도 4,000원, 뭐 낱개 판매도 가능합니다. 하지만은 4개 세트로 하시면은 16,000원 되겠어요. 자, 요거 찐분홍색도 예쁘고 겹풍로초, 근데 하얀색 겹풍로초는 영 안 나오네요. 제가 기다리고 있는데. <laughs> 풍로초도 월동이 된다고 하는데, 요 작은 아이들은 그냥 베란다에 데리고 계세요. 그러면 겨울에도 볕 좋은 베란다에서는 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풍로초 4종 세트는 16,000원, 낱개 판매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이제 자귀가 제가 지금 고전에 고려 자귀를 보여드렸는데 요거는 그냥 자귀예요. 우리나라 토종 자귀라고 해요. 빨강색 자귀라고 합니다. 요게 특대품이라네요.
근데 어쨌든 요 자기들이 월동이 안 되는 게 좀 아쉬운 점이죠. 이파리도 참 예쁜데. 자, 요 자귀나무 꽃 6만 원이에요. 특대품입니다. 얘는 제 새끼손가락 굵기만 한 목대를 가졌습니다. 키는 한 40cm쯤 컸어요. 읽어보세요. 키는 한 40cm쯤 자랐고 꽃은 빨강색으로 피워준다고 합니다. 와, 여기 꽃몽울이 아니구나. 잎이구나. <laughs> 아이고, 꽃몽울인 줄. <laughs> 자, 특대품 요거 6만 원이고요. 빨강자귀. 그리고 얘는 좀 작은 아이예요. 아, 요거는 중품이네요. 요것도 빨강색이에요. 빨강색 꽃. 중품 이 아이는 26,000원이라고 합니다. 이런 자귀나무를 저렴하게 나왔을 때 이분들을 데려가서 키우세요. 꽃이 진짜 진짜 아시는 분들은 아시지만 진짜 진짜 너무 예쁜 꽃을 가진 아이입니다. 그리고 요거 긴꽃다루가 꽃이 피운 아이가 있네요. 요것도 대품인데, 자, 요렇게 예쁘지요? 꽃, 노란색 꽃. 야, 기가 막히게 예뻐요. 제가 맨날 얘 보면은 개나리 꽃같이 꽃을 피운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이제 가을에 꽃을 피우는 아이죠, 원래는. 그런데도 관리 잘하면 봄에도 꽃을 보실 수가 있더라고요. 요 긴꽃다루 역시도 월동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요것도 베란다에 데리고 계셔야 해요. 자, 5만 원씩입니다. 베란다에 데리고 계시면, 볕 좋은 베란다에 데리고 계시면 봄에, 이른 봄에 꽃을 한 차례 보실 수가 있고 또 가을에 또 꽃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긴꽃다루 요 아이가 5만 원입니다. 노지 월동은 불가합니다. 베란다에 데리고 계세요.